0점을 회복하는 4가지 원칙. 우리는 살아있는 이상 활동하지 않을 수 없고 활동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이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우리의 선택은 평형을 끊임없이 교란시킨다. 그 교란을 다시 평형 상태로 돌려놓는 것이 기의 흐름이고 도의 작용이다. 생명 활동은 끊임없는 교란을 만들고 도의 흐름은 그 교란을 잠재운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했을 때 책임은 선택의 결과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생긴 교란을 평형 상태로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말하자면 일종의 원상 회복에 대한 책임이고 영점 회복의 원칙이다. 카르마, 업이라든가 윤회라는 것도 결국은 영점 회복의 원칙을 또 다른 차원에서 표현한 것이다. 영점을 회복한다는 것은 모든 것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다. 선택에 따른 행위의 외형적인 결과는 0으로 되지만 체험은 남는다. 체험자가 현명하다면 그의 체험은 외적인 결과물의 형태나 존재 방식에 상관없이 내면의 성장으로, 혼의 성장으로 그의 존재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는다. 스스로에 대한 신뢰와 이웃에 대한 사랑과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이 모두를 합한 것보다 큰 절대적인 평화로 그의 가슴에 남는다. 이것이 성장의 진정한 의미이다. 잘 놀았으면 놀이도구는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유치원에서 이미 배웠다. 놀이를 통해 아이가 얻어야 할 것은 성장이지 놀이도구가 아니다. 아이가 놀이도구를 계속 갖고 있으려 한다면 우리는 그것이 발달장애의 징후임을 안다. 개인과 사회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이것은 경제 행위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중요한 지침을 제공한다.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위를 하든 지구를 원래의 상태로 돌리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그 행위의 비용이고 그 선택의 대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어떤 공원에서 보았던 안내 문구가 생각난다. 가지고 온 것은 가지고 가십시오. 그리고 원래 여기에 있던 것은 그대로 두십시오. 지구에 대해서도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 지구는 우리 것이 아니다. 우리가 잠시 이용하도록 허락받은 것이지 돈을 주고 산 것이 아니다. 허락받은 기간 동안 우리가 얻을 것은 보다 넓은 땅덩이나 보다 높은 건물이 아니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그 무엇에 의해 파괴될 수도 없는 내적인 성장이다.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들, 환경과 자원과 기술은 물론 시간과 공간까지 이러한 성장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도록 허락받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잘 쓰고 원상회복해서 돌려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다. 이러한 인식이 기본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정치와 경제의 기준이 바로 선다. 이러한 관점에서 경제이론과 정치이론을 세우면 그것이 지구경제학, 지구정치학이 된다. 이러한 원칙이 지구에서의 우리 삶 속에서 상식이 되고 제도가 되었을 때 여러 번의 삶을 되풀이하면서 자신의 채무를 변제하는 이른바 윤회라는 우주의 지불 시스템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바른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이런 것이다. 첫째, 자신이 완전한 저울임을 인정해야 한다. 둘째, 자신이 가지고 있는 관념의 무게 때문에 그 저울 눈금이 0점에 맞추어져 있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 셋째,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선택, 모든 거래에서 서로 다른 가치를 비교하고 평가할 수 있는 가치들의 가치, 중심 가치가 자신의 인격이나 사상이나 종교나 민족이 아니라 지구임을 깨달아야 한다. 넷째, 그 중심 가치인 지구를 중심에 두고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에서 0점 회복의 책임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이 지구인의 삶이고 깨달은 삶이다. 모두가 영의 눈금을 갖고 있으면 우주 전체의 거래 질서가 바로 잡힌다. 단지 사람끼리만이 아니라 무생명과 땅과 하늘과도 바른 거래를 할 수 있다.
영의 눈꿈을 가리키는 많은 저울들이 제대로 작동해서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고 거래 질서가 바로잡히고 물질과 정보가 공정하게 교류되는 세계가 우리가 바라는 평화와 조화의 세계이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 모두가 영의 눈꿈을 가리키는 저울이 되어야 한다. 영의 의식, 지구인의 의식을 가져야 한다. 이러한 의식이 보편적인 상식이 될 때 비로소 진정한 지구촌이 이루어진다.